K-pop 네일아트로도 알려진 K-pop 페디큐어는 K-pop 팬들과 마니아들 사이 페디큐어에 사용되는 인기 있는 기술입니다. 그들은 한 색에서 다른 색으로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전환을 만듭니다. K-pop 아이돌 레퍼런스. 일부 팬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K-pop 아이돌이나 그룹과 관련된 요소들을 페디큐어 디자인에 통합하기로 선택합니다. 여기에는 그들의 이름, 로고, 앨범 커버 또는 심지어 그들의 노래 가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. K-pop 페디큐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네일아트 전문점을 방문하거나 온라인 튜토리얼과 네일아트 용품의 도움을 받아 집에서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을 실험할 때 재미있고 창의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
K-pop 페디큐어는 활기차고 창의적인 디자인으로 알려진 K-pop 문화에서 영감을 받은 네일 아트 스타일입니다. 그것은 K-pop 팬들이 그들이 좋아하는 아이돌과 그룹에 대한 그들의 사랑을 그들의 네일 아트를 통해 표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다음은 K 몇 가지 인기 있는 설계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. 큰 발톱의 K-pop 아이돌의 작은 손으로 그린 초상화는 열렬한 팬들에게 흔한 선택입니다. 좋아하는 K-pop 그룹이나 아이돌의 사진.